한다고. 아니야, 쌤 기억 못해.
아니 나 못, 아니 나 못 외울 것 같아.
또 시작이야. 이 개. 아, 국어 존나 어려워. 이씨 어디 갔어? 아. 야야야, 쟤들 뭐야? 쟤들 뭐야? 아, 나 힘들어 이제.
어, 시험 어려웠어?
존나 어려웠어. 아, 내가 국어 좀 많이 했는데. 아, 존나 어려워.
아 씨발.
또 찍어? 왜 자꾸 찍는 거야 이거?
오랜만입니다. 브이로그야.
아, 빨리 나와. 뭐해?
고마웠어.
야, 야, 별로 깨지잖아.
아, 자, 가자.
가야지.
스카이랜드 얼만데?
만천 원. 존나 싸.
존나 싼데?
싸네. 몇 개서 거의 2만 원 아니야?
밖에서 2만 원이야.
2만 원, 딱 2만 원이야. 딱 2만 원이야.
더 존나 많이 나왔네.
빨리 나와. 백만 쳐 들고 나와야 돼.
어디로 가야 되냐?
예, 저기 타면 되는 거 아니야?
9번. 9번 쩔로 가는 게 더 빠른 거 아니야? 혹시?
뭐야, 야, 뭐야, 짚라인이야? 우리 반에도 끼고 있어. 왜 하고 있는 거야? 앉아서 타야 되냐? 너네 반에 걔 넘어진 게 아니야? 어. 아 근데 벗개수 음식 존나 맛있다. 아 벗개수가 아니고 스카이랜드 음식. 너 된장찌개 그 정식 알아? 그게 존나 맛있다.
김치찌개 없어?
있어. 그게 존나 맛있어. 아 된장찌개랑. 와 근데 야, 야 스카이랜드 무조건 가야 돼. 나 거기서 밥 먹고 싶어.
뭐라?
진짜가 얘들아?
어디를?
뭘 스카이랜드. <laughs> 나나게 하네.
아, 더워 뒤질 것 같아.
아니 나 지금
아니 지금 땀을 쫙 빼자 오늘.
야, 뭐. 야, 진짜 이거 입고 지금 이런.
실감이 안 나.
아내가 나이키 프로예요.
아니, 얘도 이거를 입고 안 덥대.
아니 근데 긴팔 입으면 오히려 안 덥다.
아내가 나이키 프로야.
덜 습해.
개소리야. 아니 개소리야.
넌 뭐야, 너는.
너 긴팔. 와 아니. 야 근데 와 이슈.
나 모자이크 빡세게 해줘.
알았어.
이슈 내 후보 아니야?
어?
뭐야 내 포지션 어디?
내일 사람이 부족해서
포지션 어딘데?
몰라. 포지션 어디야 너?
나? 나 스트라이커.
좆같네.
아 골키퍼라고?
중신. 개소리야. 골키퍼 이시영이야.
이시영도 뛰어?
이시영 vs 반승범.
아니 이시영 왜 뛰는 야 근데 개 발리는 거 아니야?
몰라. 사람 부족하다고 해서 걔가
시영도 안 뛴다며 비 온다.
야, 야.
야, 제주 내 것도.
아 존나 더 어. 아 더워.
그 이따가 한 번에 보낼게.
은근슬쩍 타지 말자.
어?
은근슬쩍 타지 말자. 그냥 가자. 너무 가기 싫어. 너무 힘들어.
나 이제 안 창피해.
응?
안 창피해.
아니 나 존나 창피해 꺼져봐.
어디 나왔다고 집안
야 EBS 나왔었다.
야, 니 모자, 야 이렇게 해서 모자 쓰기 개빡세다. 머리 한줄 뜬다. 잘못하면 이렇게 쓰는 거야.
나 맨날 그렇게 썼어.
야, 니로 다녔다고?
어.
왜?
이 몰라.
아니 오지훈 갤러리를 보고 싶어 본 게 아니거든?
어.
씨발 거울 앞에서 알몸으로 지지나.
아 그럼. 아 나 보여줄까?
아니 뭘 뭘 왜?
아 나 아, 안 보여, 안 보여.
밑 밑에는 안 보이지?
아, 나, 그, 아, 그니까 내가 지금 시험 끝나고,
왜 그러는 거야?
아 몸 바, body checking이야?
어, 맨날 하고 있어.
아 그런 거야. 아, 야 아니 아니 아니, 아니 찍어줄게 씨발.
아 진짜 너무 좋거든.
야, 아니, 병신아.
찍었어.
가로로 아.
이렇게 오랜만이냐.
아 나 오줌 막 존나 싫고 아니 오줌 돌파하겠네.
꼴찌 후보인 소감 좀 말씀해 주시죠.
내가 오지훈이야 오늘. 나 믿어. 존나 밖에 많은 거 아니야? 개새끼 이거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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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never lose. 그 시간이 지날 때.
저작권 걸리는 거 아니야 이거? 너무 잘 불러서.
좀 똑같긴 했어, 목소리는. 오, 씨발, 야, 좋았다. 야, 좋았다.
또 게임하지.
뭐해, 야. 이 새끼 스토리 숨김하고 있네.
아니 페이스북에 스토리 공유를 이거 안 해야 되는데 이게.
왜?
그냥
숨길 사람이 이 새끼.
아니야.
존나 잘생겼는데, 지금? I promise you.
뭐야?
걸린다니까 너무 잘 불렀어.
아니야 아니 아니 우리 우리 오늘 너무 일찍 끝냈어 생각보다.
한 시간밖에 안 해.
그래 얘도 얘도 그래.
아일랜드 let's go.
우리밖에 없다고?
우리 수영복 없으면 못 들어가.
아니 병신아 내가 스캔들 존나 가봤다고 미친 새끼야.
수영복 없어? 아니, 아니 씨발 야 너만 가봤냐 개새끼야.
없어.
아니 나 저번에 수영복 안, 안 해가지고 막 탔어.
으 맞짱까
야
수영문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맞짱까.
그니까 아니 막 머리카락 빠진다고 막 뭐라 한다니까.
아니야 나 나 야 나. 아 수영 뭐?
아 수영 뭐?
그럼 내 알 바 아니지.
머리카락 빠진다고
너도 없잖아.
아,
아 근데 이
사례잖아.
난, 난 있잖아.
근데 이 새끼 이 새끼 모자가 있어서.
모자 그냥 뭐 나.
아니, 근데 나 수영 뭐, 안, 나 뭐 안 했었어.
아 해야지.
내가, 나, 내가 작년에, 아니, 다, 우리 다 했어.
네 초딩인 줄 알고 그냥 봐줬나 보지. 어떻게 생각해?
아니, 씨발 안 했다고. 내가 작년에 갔다 우리 칠반 애들이랑.
사람이 존나 많. 이 새끼 야 우리 그냥 타자.
어딨어, 씨발.
아, 어디냐? 아 저 오네.
항상 나 조수석 타. 싫어. 알았어.
네, 잠깐만, 근데, 아니, 계산 어떻게 해야 돼?
가자 가자.
아 그럼 너한테
어.
안녕하세요.
아.
어 안에 개 시원해.
어디야?
여기네.
어디?
여기다.
아. 뭐야?
천원.
근데 그니까 이거 가까워?
가깝잖아. 안 가까운가?
여기가 왜 가까워? 아, 올 수도 있지 개새끼들아. 아니 천안은 서울인데 여기가 어떻게?
근데 천안 안 가까운데?
아 그렇게 멀진 않은데.
근데 송사치는 가깝.
나 너무 설레.
잘 것 같아 나.
나 너무 설레. 근데 다 이런 데서 집을 자는데.
엄마 카드 써도 되려나?
어? 어 개새끼.
435.
네, 439 이쪽에 있네.
435.
433인데?
그럼 가방이 안 돼.
439, 439, 439.
너무 작은데?
아야.
이거 인공눈물 찍어야 돼.
아, 나 96월 거 여기도 존나 커. 알았어, 지금 왜 이렇게 집중되지?
아, 덥다.
힘들어. 아, 야, 수영장이 너무 좋네.
아니 그냥 시켜가지고 가면
나도. 버터, 버터 이거 약간 잘라서 먹지 않아?
나 커피 처음 나봐.
눈코가 작은 거 아니야?
너무 더워, 여기. 화가 나.
지금 피곤해.
신나게 놀자.
이제 이제 시작이야.
야, 혹시 여기에서 찜질을 좀 싫어하는 사람 있나?
나 없고
왜 싫어? 야, 이슈.
아니 막 찜질 냄새 나가지고.
일단 좀 누워 있고 싶어.
야, 일단 와이파이 연결하자.
나 냉방. 나 그,
아, 안 들어와.
들어.
뭐 찍자고?
나는 약간 내겐 그런 거 해줘야
이거 안 끼냐?
어, 어, 껴야 돼, 껴야 돼.
내 후배 너한테 있냐? 그러네.
어, 찍자 찍자.
비밀번호 뭐야?
나 에어컨 안 틀어.
이게 뭐야 이게? 아, 가, 가로로 자르게?
세로로 잘라?
아 그냥
분할에 넣을 이미지? 아, 그냥 아무거나 넣어.
다 다 다.
씨발 그냥 왜 이렇게 뭐, 뭐 많아?
저 어차피 넣을 게 이거밖에 없네. <laughs> 뭘 넣으라는 거야?
야, 야, 좀 진짜 좀 집중해서 하자 이번에.
영 검정 검정. 아이 깜짝
아,
파란색.
핑크 안 돼. 핑크
핑크
어, 이거 좋다, 이거
핑크 핑크
핑크 핑크 핑크 핑크
좋다.
핑크 핑크 핑크다 핑크다.
핑크 핑크.
어?
이것도 이걸로 넣어.
민?
참.
오! 어, 아니 아니 아니야.
에.
이거 이거.
야 좋다 좋다 좋다.
아, 더 나와, 나와. 아, 존나 덥다.
야, 여기 먼지가 역대 많아.
여기 존나 시.
판사 나 이대로 찍어줘. 오늘의 한마디. 지금 너무 더워. 이- 익을 것 같아. 근데 아, 아니야 좀 더 내려가야 돼. 스쿼트 그 자세가 아니야.
어 하나 못했는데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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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만 더 있잖아.
왜 힘들어?
너 힘들어?
나 진짜 괜찮은데?
내가 한번 나갔다 들어와.
아, 어, 너 그럼 사야 돼.
아, 너, 너 사야 돼?
너 사야 돼.
사야 돼.
아, 나가?
싫어. 발이 개 싫어.
야 발이 얼 것 같아.
어, 나가, 나가, 와. 야, 진짜 안 돼, 진짜 안 돼, 진짜 안 돼. 나가, 나가.
먹는 거 가능이야? 나 땀 다 식었다.
그래, 보임. 기다려.
아니 아까 5분 했는데
아, 야, 야, 물통에다가 물 짜려고 그랬다.
아 버렸어 어디?
아, 맞다.
아 이거 위에 있어.
난 버렸어. 아, 내 거 있긴 한데 뭐 가져왔지.
아까 했다고. 뭐 하실 건가요?
제이스요. 카메라 꺼.
요즘 밥이야?
하나도 아니고.
나 미드야.
오빠.
아, 진짜 미드야. 아, 내가 미드야, 근데. 나 미드 아니면 게임을 못해.
야, 오지마 그러면 너 바꿔봐.
아, 그럼 내가 bottom 갈래, 이시우랑.
아, 잠깐, 잠깐. 나 너랑, 아, 나 너랑 안 간다.
아, 나 이시우랑 bottom 갈래.
8분 남았어.
언제 타임이야?
형을 내가 왜 찍어, 미친 새끼들아.
야, 지금 바로 세트 브이로그 찍고
아니, 나.
이시우, 누가 제일 잘했냐고.
나.
노지훈, 오늘 MVP 해줘.
오늘 MVP. 나. 아니, 다음 나. 뭐, 리포 500만 줬나? 존나 잘하는 거 아니야, 저는?
아니, 다 해주냐, 씨.
아니 밥만 먹고 리스트
나, 나, 나는, 나는 이해가 안 가.
너, 너가 제일 잘해줘. 너가 제일 잘해줘.
막 해달라면 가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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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지라고.
야.
막, 지금 나는 내가 이제 캐치만 하고.
뭘 새치만 차고 그래, 이 새끼야.
좀 봐볼래, 한번 봐볼게, 한번.
비키니 입은 사람 없음?
아, 갔어, 아까 갔어.
제발.
야, 거기 아니야.
아, 여기 한번 가보자.
나야.
알죠?
나 찍어줘. 현진 나 찍어줘. 현진 나 찍어줘. 겨울 축구
중.
우리 넷이서 찜질방 더 오래 버티게 했는데 이시우가 참지 못하고 나와서 가위바위보 했는데
한 3, 40분 만에?
야 진짜 존나 지금 몇 시야?
될 뻔.
몰라, 이따 확인할게.
오 진짜 한 시간 반이야.
30분 넘게 있었어.
지금 몇 시인데? 6시 50분?
어.
야 30분 넘게 가면 거의 1시간 있었어
너처럼 너 입에 힘이
와, 진짜.
어, 그래서 생맥주 나 하나 마시면 맛있을 것 같아. 안 먹어봤는데.
아, 좋을 것 같아.
근데 이슈가 제일 신났어, 진짜.
어휴. 야, 선이야. 어디, 아.
생일시간이 아니야.
아, 그냥 서한이가, 내가 서한이랑 친해지고, 이슈랑, 아, 잠깐, 뭐였지? 넌 감자 다녔고 내가 3년 다녔잖아. 그래서 수요일마다 우리가 지금 PC방,
다 말투가 왜 저러냐?
나도, 나도 진짜 말해서 여자라냐?
보여줘봐, 보여줘.
정민 교정 해줄게.
보여줘봐.
형이 정민 교정 해줄게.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아, 진짜 오글거린다, 진짜. 아. 근데 너 재밌게 보잖아. 밥 친구잖아, 너.
그건 맞아.
아, 난 아니야.
나 존나 재밌게.
근데 이슈가 다 안 보는 게 너무 서러워.
나 2배속으로 봐서 밥 친구로 너무
어. 으이.
내가 안 타는 거는 들고 있어.
아, 나 너무 힘들거든. 브이로그 여기서 그만 찍자.
야, 좀 있으면 화날 것 같으니까 그만해.
구독자 꺼져.
이러고 이슈가 제일 열심히 본다.
야, 발이 힘이 없다?
나오자마자 제일 빨리 보고 제일 좋아요 먼저 눌러.
좋아요 누가 누르는지도 알림 가냐?
어.
잘 가라.
제조 인사해줘.